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드름 치료하면서 어떤 제품을 쓰는지 기록하고 싶어서, 이건 사실 공유 목적이 아니라 아, 이런 걸 쓴다 그런 목적으로 이 영상을 촬영했겠다라는 생각으로 틀었어요. 지금 샤워하고, 전 샤워할 때 클렌징을 같이 하거든요. 샤워하고 클렌징 마치고 온 상태예요. 지금 샤워하고 거의는 아니고 오늘은 사실 이것저것 뭐 세팅하느라고 얼굴이 건조할까봐 요거 뿌렸어요. 이전부터 이 비치 미스트는 굉장히 잘 쓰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미스트 한 번 더 뿌려줄게요. 건조해서. 분자력이 굉장히 좋아서 지금 뿌려둔 상태고요. 쭉쭉 헤어줍니다. 씻고 손에 먼지가 묻어있나를 꼭 확인해요. 먼지를 좀 닦아낼게요. 제가 쓰는 솜은 이거예요. 일본에서 사온 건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걸 다 쓰면 지금 뭘 써야 되나 고민이 돼요. 아직 한 통이 더 남아있긴 한데 쓸 때까지 써보고 안 되면은 뭐 일반 원래 쓰던 거 5겹짜리 쓰려고요. 그리고 이거 뿌려주고 원래 스킨은 이걸 썼어요. 이 파파레시피에서 나온 건데 아빠가 자기 딸을 위해서 화장품 좋은 성분으로만 이루어진 화장품을 만들겠다는 일념으로 이 브랜드를 만들었대요. 그래서 아빠가 만든 여기서 여튼 이 솜에다가 이 파파레시피 이렇게 묻혀서 얼굴 한번 닦아내줘요. 지금 이렇게 여드름이 또 올라왔죠. 여긴 되게 많이 가라앉았는데 지금 이마도 닦아주고 턱도 닦아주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되게 많이, 한 번밖에 안 뿌려서 되게 많이 젖었죠. 그리고 이렇게 두들겨주고 그냥 생활 꿀팁 같은 건데 저는 아침에 머리를 감고 말리면 하고 머리를 감고 이제 머리에 수건 올리고 세수를 하고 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기본 기초 스킨 단계를 해요. 그러면은 이 똑같이 이게 나올 거 아니에요? 이 쓰레기? 이거 쓰레기 냅뒀다가 이제 머리 말릴 거 아니에요? 또 다 기초 단계 끝내고 그때 이걸로 머리카락에 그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을 이렇게 닦아요. 저녁에 그냥 버리는데 그런 식으로 써요. 그러면은 어차피 쓰레기 버려야 되니까 바닥 청소도 되고 엄마의 일손을 좀 덜어주는 거니까 저는 그런 식으로 많이 쓰고 있어요. 제가 사실 이걸 엄청 이렇게 찹찹찹찹 때렸거든요. 그래서 저랑 같이 여행 간 언니나 룸메는 <laughs> 제가 일어난 걸 바로 알았대요. 제 이 찹찹찹 소리에 되게 많이 깼대요. 근데 그게 되게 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 때린다라는 개념보다 이렇게 두두려준다. 두두려준다는 개념으로 흡수시켜주고 있어요. 무슨 쓰리스킨 단계법 한때 그게 엄청 유행했잖아요. 그것까지는 솔직히 좀 부담스럽고 팔이 아파요. <laughs> 평범한 어느 일반 여자의 <laughs> 고충 토로입니다. 그렇고 이렇게 어느 정도 흡수를 시켜줬다. 그러면은 지금은 사실 제가 지난주 언제 치료를 받았지? 지난주 화요일에 진료를 받고 왔잖아요. 오늘이 화, 수, 목, 금, 토, 토요일 5일째예요. 5일째부터는 약 특수 치료 받고 5일 후부터는 이 약을 다시 발라주라고 했어요. 이 약이 격일로 30분, 첫날은 30분, 그 다음날 쉬고, 그 다음날 1시간, 또 하루 쉬고, 또 다음날 2시간, 그리고 그 하루 쉬고 또 다음날 그냥 온라인 바르는 거예요. 근데 지금 특수치료 받고 5일째 되는 날이라 이걸 30분 바르고 이제 씻고 나서 나머지 기초 단계를 바를 거예요. 이거 아니야. 이건 재생크림. 미안해요. 이거. 이 두 개를 바르고. 안티 스트레스 젤인데 1대 1대 2.5 비율? 요거 한번 펌핑 해주고 이 정도 퍼서 한 2.5배는 되겠죠? 이렇게 이걸 섞어주고 시키시키 섞어주고 색깔이 보이시려나? 가지고 이걸 얼굴에 도포할 거예요. 여드름 있는 부위에 이렇게. 자, 여기도 여드름도 있으니까 묻혀주고. 이게 좀 기름, 유분을 좀 제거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해주는 거라 이제 눈가나 입가 좀 기름이 원래 없는 부위에는 발라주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여드름이 좀 심한데 이런데 그리고 이마 정도만 저는 간단하게 바르고 있어요. 병원에서 바르라고 해서 바르는 거예요. 병원에서 준 약이에요. 그 치료 과정 중에 주는 제품 중 하나예요. 아까 보여드린 이 제품은 재생크림 같은 거예요. 한창 센텔라 뭐 들어간 그게 유행이었잖아요. 피부 재생에 좋다는. 이거 완전 센텔라 100%고 이거 같은 경우는 피지 자제 억제, 피지 억제제 같은 약. 이렇게 흡수시켜주고 이마도 발라주고. 너무 가깝나요? 지금 카메라를 거울 대용이라 어쩔 수 없어요. 3개월 치료를 받으면 좋아지겠죠? 좋아지길 바라며. 흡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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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수. 턱도 턱들로 나도. 자, 이렇게 발라주고 30분 후에 오겠습니다. 빠이빠이. 30분이 지나서 세안을 하고 왔습니다. 상당히 아프네요. 다음 주에 가서 또 짜겠죠? 뿌리고 너무 건조해서 비치 뿌려줬어요. 이거는 물이에요. 쉽게 말해서. <laughs> 정제수.
그냥 참고로 드리는 말씀인데 제가 지금 물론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지만 뭐 이 제품을 두고 이 제품을 쓰고 여드름이 좋아졌어요가 아니라 그냥 저는 뷰티 유튜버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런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정도예요. 지금은 그런 정도예요. 다 발랐으면, 응? 다 발랐어. 다 이제 흡수시켰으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거 재생크림, 이것도 병원에서 구입? 이것도 준 거예요. 그 진료비 안에 이 약값, 이 크림 값이 들어있는 건지 무슨 서비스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주셨어요. 그래서 자기 전에 이거 피부 재생 올라오라고 발라주고 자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거 바르고 흡수 흡수 또 흡수시켜줄게요. 이걸 바르고 이거 발라줄 거예요. 이니스프리에서 나온 건데 그냥 쓰고 있어요. 한번 어떤지 몰라서 성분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 보여서 오일이 들어가서 좀 걱정이긴 한데 괜찮겠죠? 원래는 아토팜에 나오는 요즘 엄청 광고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광고가 막 뷰티 유튜버들이 쓰기 전에 제가 일본 갈 때 면세점에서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 통을 다 썼어요. 근데 나쁘진 않았는데 그걸 또 구입하러 가기가 좀 애매해서 이거를 샀거든요. 집 앞에 이니스프리가 마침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토팜 것도 굉장히 전 좋았어요. 촉촉하고. 물론 거기 선생님들 말로는 엄청 수분감이 많다라고는 말을 못한다고 하셨지만 전 나쁘진 않았어요. 이걸 써서 이 여드름이 올라오는 건가? 다 짠 건데 왜 다시 또 올라오지? 여기도 다시 올라오네. 아, 참고로 이 파파레시피도 면세점에서 같이 산 거예요. 굉장히 저렴하게 샀어요. 나쁘지 않은 가격으로. 시중에 판매된 가격보다 아무래도 면세가가 제외되기 때문에. 근데 이걸 다 쓰면 아마 고로코코준? 그 일본에서 유명한 거 일본 여행 갔을 때 사와가지고 그걸 쓸 것 같아요. 진짜 여드름이 다시 나고 있지? 좋아지질 않는 거지, 어째서? 약도 잘 먹고 스트레스 요즘 진짜 안 받는데.
제가 스트레스 받네요. 아니, 근데 안 받는데. <laughs> 갑자기 이거 보니까 스트레스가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수분크림 마지막 단계 듬뿍. 사실 이걸 다 쓰면 지금 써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있어요. 제가 여드름이 안 좋았을 때 병원 진료 다니기 전에 뷰티 유튜버 한별님 거를 보고 산 게 있거든요. 어성초 발효 세럼? 자이목인가? 근데 그거 되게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봤어요, 그때. 사실 전 그걸 보고 뷰티 유튜버 분들 거를 보고 사진 않아요, 사실. 왜냐면 사람마다 성분이 다르고 화해 어플을 제가 정말 받았었거든요. 지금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보면은 어떤 분은 엄청 좋다, 어떤 분은 그냥 그렇다, 어떤 분은 효과를 못 보고 오히려 더 여드름이 낫다, 막 이런 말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걸 뷰티 유튜버 분들의 말에 맹목적으로 믿진 않아요. 불과 한 두세 달 전에 맹목적으로 믿었죠. 그래서 한별님 거를 샀는데 효과를 봤어요. 솔직히 효과를 보긴 봤는데 지금은 이제 막 또 어떤 분 유튜버 분이 그 막 요즘 막 여드름 전문 유튜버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특히 첫 번째 제일 대표적 유튜브님 거를, 사실 그 러쉬의 코스메틱 워리어도 샀어요. 그냥 유튜브님을 믿고. 실제로 효과를 그 3일 동안 꾸준히 올려주셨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그때 당시에 막 원인을 모르겠었어요. 이게 그러니까 솔직히 여드름은 원인이 선생님이 다 없다 그러거든요. 뭐 스트레스 받지 마라, 식단 관리해라, 다 전부 똑같은 말씀이세요. 그래서 아 그래 나도 유튜브님처럼 되게 심한데 한번 써보자, 한번 믿고 써보자. 그래가지고 봤는데 저는 굉장히 그 제품 쓰고 나쁘지 않았다가 정답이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 가서도 많이 쟁여왔고 여하튼 그래요. 여러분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냥 이 성분을 보고 사게 되더라고요. 그냥 뷰티 유튜버 분들의 말은 그냥 참고사항이고 그냥 그리고 그냥 그분들을 보는 재미에 보는 거지 막 사실 파우더도 어떤 사람한테는 뜨고 이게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 이렇게 이 색깔 조합이 되게 괜찮다 이런 거 보는 거지 막 맹목적으로 믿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죠? 끝! 뜬금없이 끝이지만 <laughs> 나의 스킨케어는 끝났다.
이거를 다 쓰면 어성초 발효 자이모겐의 어성초 로션으로 바꿔야겠다. 얼마 안 남았어요. 이것도 뭐 정 안 맞으면 이거는 뭐 몸에 바르는 걸로. 이거 쓰고 진짜 더 나는 건가? 어제 잠도 되게 일찍 잤는데 오랜만에. 물론 새벽에 깨서 <laughs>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 걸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뻘짓을 3시간 동안 해서 바로 유튜브에 올리고 잤지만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오늘 일상 영상 편집하고 30분 동안 기다리면서 일상 영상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엄마랑 같이 TV 보고 자야죠. 이게 오늘 올라갈지는 모르겠네요. 편집을 많이 안 할 거라 바로 오늘 올리려고 하겠지만 아니다. 크리스마스 올려야겠다. 그럼 끝멘트를 좀 수정하겠습니다. <laughs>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셨나요? 저는 아마 수원을 갈 것 같아요. 수원을 다녀왔다고 해야 되나? <laughs> 거짓말이니까 그냥 말할게요. 수원을 다녀왔어요. 다녀왔어요? 다녀올 거예요. 수원을 가서 친구랑 놀고 소고기 샴페인? 샴페인을 마실지 안 마실지 모르겠어요. 피부가 안 좋아서 안 마시려고 하겠지만 마실 수도 있어요. 왜냐? 전 술을 좋아하니까요. <laughs> 저번 수원 모임에서 안 마신다고 해놓고 참지 못하고 결국 마셔버렸죠. 그래서 엄마한테 혼났어요. 돈을 그렇게 들이는데 피부를 위해 잠깐 참지 못하냐며 엄청 혼났죠, 덕분에. 여튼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안 마신 쪽으로 해보려고요. 여튼 즐거운 연말 보내시고요. 꼭 뭐 솔로라고 24일 자고 26일에 일어날 거야. 이러지 마시고. <laughs> 저도 물론 방금 전 집에 오기 전에 엄마한테 그랬어요. 아, 오늘 자고 26일에 누웠으면 좋겠다. <laughs> 이건 장난이죠. 네. 그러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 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거의 31일은 항상 엄마 아빠랑 같이 보내거든요. 엄마 부르시네요. 갈게요. 안녕. 바이바이.